Space woman full of 어디쯤에 있어? Space woman full of 내게 출발했어. Space woman full of 어디쯤에 있어? Space woman.
여기는 이렇게 쿠키 디저트 팔고 있고 커피랑 샌드위치 팔고 있는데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다가 Famous
Yeah, if I like some mushroom.
Mushroom? 아, mushroom one mushroom. 안녕, 저는 카페에 왔는데요. 갑자기 일본 친구를 만났거든요. 원래 알던 사이는 아니고 카페에 왔는데 저 혼자 여행에 왔는데 친구도 혼자 여행을 왔다고 해가지고 같이 놀게 되었습니다. 안녕.
코하루.
코하루입니다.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요.
Congratulations!
네, 카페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있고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여기 소품도 팔고 옷도 파는 것 같아요. 이야, 강아지 옷도 팔아요. 무척이나 귀여운 카페에 온 것 같습니다. 저의 첫 카페 아주 만족. 포토도 찍을 수 있는 느낌. 잘 나오려나? 한번 볼까요? 짠! 저는 mushroom 샌드위치를 시켰고요. 고민하다가 His choice.
어, 진짜요?
네. いただきます. 갑자기 1번.
갑자기 2번.
잘 먹겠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오늘도 넌 깊은 잡생각에 빠지고 일어나지 않을 일을 걱정하지 또 흘러만 가 times tick tock but okay 넌 okay 나와 함께 할 주말이 다가오는 거기 때문에 처음 봤을 때부터 I'm your type 마치 그날의 밤 마치 TV 쇼
봄보. 봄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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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보. 덤보.
원래 난 볼수록 깊이 빠져들어 이젠 내 노래만 틀어 그래 한 곡 반복 너만의 we can go 기다릴게 하진 않겠어.
<laughs> 이거 잘 나와. 오. 예. かわい
We
저는 이제 친구가 가가지고 여기서 오늘 올릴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빨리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노래 영상이라서 엄청 오래 걸리지는 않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면 끝나기 때문에 호딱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음료를 다 마셔가지고 아아를 하나 더 시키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업로드를 목요일, 일요일 고정적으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이 목요일이라서 힘내서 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며칠 밤을 새지 노래 만든 다시 여기저기 틀어줘 난 매일 부를 테니 사람들은
내 배경화면이 되어줘라는 노래를 올리려고 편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카페에서 나왔고요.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오늘 뭔가 운동량이 부족해가지고 조금 걸어보려고요. 걷다가 힘들어지면 볼트를 타겠습니다. 저는 원래 오토바이가 좀 무서워가지고 저번 여행에는 한 번도 볼트를 안 탔었는데 맛들렸나 봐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여기 풍경을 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좋은 하루야. 오늘 해야 할 편집도 마쳤고 예쁜 카페도 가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저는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수영을 할 것입니다. 집 가는데 시장이 있어서 들렸는데 진짜 엄청 커요. 저는 과일을 좀 사고 싶은데 오! 여기 좀 찐인 것 같아. 여기 좀 진짜 로컬 시장 같거든요? 저는 과일을 사고 싶은데 어디 있을까요? 엄청 많은 걸 판다. 와우. 요건가? 아, 약간 그런 건 없나 봐요. 망고스틴 같은 거? 저 망고를 못 찾아가지고 석류를 사가려고 해요. 여기는 이런 과일 가게입니다. 짠! 방착? 방착역 옆에 있는 과일 가게고요. 코큰카! <laughs> 석류!
집에 가는 길에 차트라뮤를 발견해서 이거 꼭 먹어봐야 된다고 들어가지고 한 잔 마시면서 가보려고 합니다. 시그니처 밀크티? Yeah. ขอบคุณค่ะ. Can I use QR? GLN? 짠! 첫 차트라뮤 시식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강추드립니다. 지나가다가 망고가 있어가지고 하나 사갑니다. 집에서 잘라 먹으려고요. 걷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결국 또 다시 오토바이를 탔습니다. 갑니다!
눈이 가던 꽃 한 송이 같은 너 꺾이지 말고 예뻐져.
여러분, 저는 오늘도 수영장에 갑니다. 수영하고 올게요. 매일매일 수영하는 삶.
모든 것에 이름을 붙여줘. 의미를 찾게 해줘. 넌 언제나 나의 number one. 이름이 예뻐 부르고 싶어. 멍청한 내 시간 또 없이 흘러 어딘가 술라지면서도 완벽해.
물놀이 하다 보니까 배가 고파져가지고 그랩으로 치킨을 시켰답니다. 튼실튼 이거랑 망고 먹을 거예요.